그리고 뭐 편안하게 지금 제가 여기서 한 600, 700 쓰거든요. 한 달에 달러로. 라오스 한 달 살기 비용이 얼마나 들까요? 한 달 살기요? 천차만별인데요. 어떤 사람들은 뭐 한 1,000달러, 2,000달러 든다는 분들도 있고, 어떤 사람들은 뭐 2, 30만 원, <clears throat> 2, 30만 원이면 산다는 사람도 있는데, 이렇게 말고 제가 한다고 하면 일단은 한 달 그 한국식 아파트 살아야겠죠. 400달러. 그리고 뭐 편안하게 지금 제가 여기서 한 6, 700 쓰거든요. 한 달에 달러로. 그러면 한 1,000달러? 최소 1,000달러 정도? 정도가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들어요. 네. 제가 살아가는 그런 패턴을 그냥 말씀드리는 겁니다. 저는 여기 집이 한 350달러 정도 살고 있잖아요. 그리고 제가 한 달 6, 700 정도 쓰니까, 네, 그 정도, 1,000달러 정도 씁니다. <laughs> 너무, 근데 이게 집도 뭐 300, 400달러? 라오스 지방에서 직장 다니지 않고 장기로 지낸다면 소일거리로 뭐가 있을까요? 골프는 말고. 소일거리요? 지방에서? 없습니다. 지방에서 할 게 없어요. 지방에서 딱히 뭘 하려고 하시지는 마시고 최소한으로 하시면서 조금 이제 생활비를 좀 줄이는 게 낫죠. 줄이는 게 낫죠. 지방에는 뭐를 할 수가 없어요. 제가 사는 사바나케트란 지방이 이렇게 큰 지방인데 이 경상남도 정도 될라나? 경상도 다 합칠라나? 여기에 한국 사람들이 한 30명밖에 안 계신데 뭐 라오스, 그 한국 사람들 상대로 뭘 하겠어요? 라오스 사람 상대로 하려고 하면 라오스 사람들 한 달 월급 100달러도 안 되는 거 아시죠? 공무원 월급도 마찬가지입니다. 뭐 아무것도 안 돼요. 제가 사는 동네에 한국 식당이 3개가 있는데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<laughs> 일요일 날 또 제가 이제 냉면과 황태해장국을 먹었죠. <laughs> 12만 깁이었고 냉면은 황태해장국은 14만 깁이었습니다. 12만 깁이면 얼마지? 한 7,000원. 14만 깁이면 한 8,000원 정도 하겠죠. 네. <clears throat> 참고로 한국 식당은 그 한국 가격하고 거의 비슷해요. 근데 라오스 식당도 비싼 데는 비싸고 싼 데는 싸죠. 보통은 라오스 식당 이제 가시면 저는 좀 가성비 있는데 가면 이제 한 3,000원, 4,000원으로 밥하고 이제 차하고 커피 한 잔까지 다 해결할 수 있고요. 보통은 좀 괜찮은 데 간다고 하면 그래도 한 10,000원 정도 이상 줘야 되지 않나. <laughs> 저는 오늘 점심에는 뭐 먹었지? 파카파오 무쌉. 다들 아시죠? 그 돼지고기 간 거랑 돼지고기 바질 볶음덮밥, 요거 동남아시아 유명한 음식이죠. 요거 이제 한 3만 깁에, 커피 한 2만 깁에 5만 깁에 먹었거든요. 5만 깁이라고 하면 여기서 얼마나 될라나? 3,000원 정도 됩니다. 그렇게 이게 좀 싼 식당에서 가서 먹었는데, 다른 좀 비싼 라오스 식당 가면 보통 한 10만 깁에서 15만 깁 정도 나와요. 그러면 한국 돈으로 한 6,000원에서 10,000원 정도 나옵니다. 여가생활, 여가생활이요? 여가생활. 여가생활은 골프하고 마사지 받는 것밖에 없어요. <laughs> 여기서 제 열대과일 먹고 <laughs> 골프 치고, 네. <laughs> 여가생활 할 게 없습니다. 지방에서는. 와, 좋아요가 13개나 되래요. <laughs> 그죠? 저희 시청자분들께서는 좋아요를 잘 눌러주셔가지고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렇게 말씀을 안 드려도. 네. 여가 생활을 즐길 게 없다는 게 라오스 특징입니다. 수도인 비엔티안에는 그나마 수영할 수 있는 데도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생다라는 큰 피트니스 클럽도 있잖아요. 비엔티안 제일 유명합니다. 사우나도 있고 수영도 있고 운동기구도 있고 다 있어요. 생다라 안에. 근데 지방으로 나오면 할 게 없습니다. 제가 사는 사바나케트에도 나인홀이 하나 있거든요. 나인홀이 하나 있고 25일 날 갈 것 같아요. 아, 그래요? 지금 며칠이고? 지금 20일이잖아요. 오, 얼마 안 남았네. 이번 주 토요일이네요. <laughs> 아하, 네. <clears throat> 요즘 날씨 좋아요. 네, 훨씬 라오스 날씨 좋으니까 어서 오셔가지고 많이 즐기세요. 네. 여가 생활을 즐길 게 없다. 여자친구를 사귀기도 어려울까요? 아니요. 여자친구 사귀기 어려울 게 뭐 있어요? 네. 사귈 수 있는 거죠. 네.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.